뭡니까? 미국이 바보입니까? 중국 사람 못 들어오게 막는 것이 정치, 트럼프 정치 생명을 위해서 그렇게 했겠습니까? 국민 생명 지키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은 정치적이고 한국이 합리적이고 과학적인데 두 명이나 죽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추미애 끌어내서 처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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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라고 그랬느냐? 중국 대사를 만났더니 정말 한국에 대해서 고마워하더라. 이게 한국인 생명을 담보로 해서 중국이 고마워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 5천만 국민 죽으라고 중국에서 코로나를 수입한 문재인, 추미애, 정세균 끌어내서 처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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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까 우리 스님이 말씀드렸는데 우리 이계성 대수천 TV하고 또 이 스님 TV하고 두 TV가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이거 끝나고 나면은 그 문재인하고 정세균하고 추미애 욕을 준 사람들은 오셔서 마음대로 욕을 하시기에 지금 유튜브 여기 와 있으면 저 밖에 와 있으니까 요 옆으로 와주시면 되겠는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느냐는 걸 제가 이게 바로 인터넷이니까 저
안녕하십니까. 서울시에서 도심 내 집회 금지에 대해
로마에 저한테 이메일을 보냈어요. 이것이 정말 터집니다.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49조에 근거 광화문 광장과 서울광장, 청계광장 주변 도시에서의 집회를 금지합니다.
제가 여러분 같이 다 나갑니다.
위반 시 감염병 예방법 제80조 제7호에 따라 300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합니다.
내가 태극기 들고 바로 교황청 앞에서 자리 신부 자리 그녀 못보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가 국회에 있어서 저렇게 못하게 한이 된다.
시민 여러분의 협조 이상 서울시에서 광화문 광장과 서울광장, 청계광장 주변 도시에서의 집회 금지에 대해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목숨을 걸고 대한민국 지켜달라 이렇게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나 이런 데 와서 많은 얘기를 해주시면 이것이 전파를 타고 세계 각국으로 가서 외국에 있는 교포들이 바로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에서 도심 내 집회 금지에 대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시민 건강을 위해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49조에 근거 광화문 광장과 서울광장, 청계광장 주변 도심에서의 집회를 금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유튜브들이 가서 이렇게 대답 요구하면은 사양하시지 말고 꼭 좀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위반 시 감염병 예방법 제80조 제7호에 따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그 우파 유튜브 중에는 제가 제일 먼저 했는데 욕을 하도 많이 해서 지금도 벌금을 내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시작해서 박은선이가 벌금을 매긴다고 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전국에서 저보고 사회를 보지 말합니다. 또 벌금 나오면 어떡하냐? 지금 집행유예 기간인데 잡혀들어가면 어떡하려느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 말도 맞기는 맞는데 집에서 걱정하는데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기똥찬 조수가 하나 생겼습니다. 사회를 보는 쥐에게 벌금을 매기려면 전국 노래자랑 사회보는 송해 선생님에게도 벌금을 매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절대 못 먹일 것 첫째. 조금 있으면 이제 딱지 하나 이렇게 하나 또 내려오겠죠. 좋습니다. 300만 원 아껴서 잘 사는 것보다는 지금 이 100만이 나라를 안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매주마다 나와서 소리 지르는 것도 이제 지쳤어요. 자, 옆으로 지나가는 우리 대한통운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치시기 바랍니다. 이래야 또 대한통운이 오전에 이거 나오지. 응원해주고 칭찬해주고 다 좋다 그랬습니다. 저보고 자네는 무슨 가위를 삶아 드시길래 목소리가 왜 그러냐고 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분도 한번 되나요? 제가 비슷한 얘기 지금 못하고 있는데 이분도 한번 되나요? 민정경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도 여러 말씀을 들어서 엊그제 문재인이가 우리 시장님에 가서 경제가 어떻습니까? 신문 났죠? 어떤 아주머니가 경제요? 경제요? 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보고 제 이름이 김경재인데 김경재가 거지 같다는 얘기인지 장사하는 시장의 경제가 거지 같다는 얘기인지 좀 헷갈려요.
이따가 질문할 거고 카메라 보지 마시고요.
제가 그 내용을 들으면서
카메라 몸 좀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만 뒤로. 한 걸음만 뒤로. 네, 한 걸음만 뒤, 한 걸음만 뒤로. 그리고 몸 돌려주세요. 몸 이렇게 이렇게. 네, 인터뷰할게요. 인터뷰할게요. 네, 질문 마이크 대고.
제가
선생님, 여기 선생님 소리가 저 소리가 커가지고 소리가 안 들어가서 갈게요.
2학년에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위험하다고 하는데 오늘 나오면서 불안하지 않으셨어요?
우리는 그런 생각도 없고 해서 제 친구하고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당시 대학 2학년 때
앞으로도 계속 나오실
계속 나와야죠.
30명 우리 졸업장 입학생 중에서
중국 사람을 빨리 차단을 해서
많이 안 보셨죠? 아까 저 경기도 선생님이
하나는 하나는 교수가 주는 합천장학금이에요. 근데 삼성장학금은 학장을 나갔을 함춘장학금은
인데 지하철, 버스, 극장, 공연장 이런 데가 더 위험하죠. 아, 여기 우리가 집회가도 안 오고. 그리고 여기 나온 사람은 전부 다 애국하는 마음으로 죽을 각오를 하고 나온 사람이에요. 아, 여기 지금 봐봐요. 나라 돌아가는 게 서울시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우리 인도에서 하고 있어요. 아, 인도에서 하는데.
인도에서 하는 집회도
그래, 다 잡아가라고 그래요. 몇 천만 명. 다 잡아가가지고 전부 다 나라에서 다 죽여. 아, 나라에서 죽이면 되잖아요. 아, 여기 집회하는 거 이건 정치적인 발언이라고요. 지금 이게 무지하게 아주 위험해요. 바이러스가 우한 폐렴. 왜 중국 폐렴이라고 하는지 알아요, 우리가?
그 바이러스 계속 앞으로 나와도 집회 참가하실 계획이세요?
아, 그럼요. 날마다 나와야죠. 아, 목숨 걸고 싸우는 건데. 폐렴 안 무서워해요.
더 불러갖고
편지 가져가세요.
그래서 계속 몇 번 하다 보니까 내가 야, 이게 너무하냐 그런 적이 있는데 당시에 매판장으로 출발했던 삼성이
아이고 추워라.
그렇게 세상에 다 당시에 제가 먹고 살 게 없어서 저 시간에 가지고 하다 밤에 끝나면 저 30년까지 걸어다녔습니다. 한심했습니다. 저 정말 그런 사람은 아메리칸 사람이 손잡고 왔다 해요. 저는 끝까지 걸어가야 해요. 그렇게 한심했던 수준에 비하면 이 나라가 참 잘 된 겁니다. 맞죠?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근데 다만 문제는 이 나라의 정치는 개판이에요.
감염병의 제48조에 의거 광화문 광장과 서울광장, 주변 도심에서의 금지합니다.
정치만 깜깜해요. 거지 같아.
위반 시
거지 같다고 해서 개판 같은데 개판이라고 하면 개들이 아마 항의할 겁니다. 이것은 이 나라 정치는 악마들이에요.
이상 서울시에서
안 그렇습니까?
광장 주변 도심에서의
김영석 교수가 2주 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했듯이
서울시에서
이 나라의